뭐 들었어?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. 네. 조심히 빨리 올라와. 위험하니까. 올라와야 돼. 위험해서 안 돼. 아유, 위험해. 그거 엄청 깊은데. 아유, 들었네. 게 두 마리 들었네. 뭐 이상하게 딸려오고 난리네. 뭐 들었어? 게가 엄청 들었다. 와, 엄청 큽니다. 그 밑에 있네, 뭐. 두 마리 들었어, 여기도? 한 세 마리 들었는 것 같은데? 아유, 진짜. 이거 아마 한 10마리밖에 안 되는 25,000원씩 받대. 맛있게 먹자, 이거. 와. 세 마리? 네 마리. 네 마리, 다섯 마리 들었네, 이거. 와, 이거, 겉절이, 이거는 진짜 뭘 해먹어도 맛있더만. 시원하고, 예. 안 그러면 무쳐 싸 먹을게. 이거 겨울이라 무쳐 싸 먹어도 돼. 맛있게 해줄게요. 이거 씻어갖고 그냥 쪄서 먹어도 맛있어. 와, 오늘 행제했습니다. 이걸 한 이틀 정도 먹으면 돼요. 와, 역시.